이차방정식과 함수 최고난도 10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2차 방정식에 뭐 구하는 거야? 계수를 구하는 거야. ABC를 구하는 거. 그죠? 그럼 여러분들 2차 방정식에서 계수 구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다. 계수를 구하려면 뭐가 있겠어요? 근에 대한 얘기가 있겠죠. 즉 근의 조건에 따라서 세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여러분들 항등식을 이용하는 거야. 두 번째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야. 자, 세 번째는 뭘 이용해? 중요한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야. 자, 그래프를 이용할 때 두 가지가 또 있어요. 자, 근에 대해서 근의 개수를 주어졌을 때와 근의 분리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이 선을 구분하는 기준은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근에 대한 조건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야. 됐죠? 분명히 여기도 A, B, C를 구하래. A, B, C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은 뭐 하는 거야? 이 세 가지. 항등식으로 풀 건지 근과 계수관계를 풀 건지 그래프를 풀 건지 결정했는데 근에 대한 조건. 근에 대한 조건은 뭐야? 보세요. 근을 분리시켜놨어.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 갖는데? 두 개를 갖는데 알파는 1과 2 사이, 베타는 3과 4 사이 갖는데, 즉 근의 분리 갖고 시험 문제를 낸 거야. 됐죠? 그러면 방정식 입장에서 다루기 힘들어. 힘들다 보니까 얘를 함수로 바꿔야 돼. 즉 ax의 제곱 빼기 bx 플러스 얼마야? 4c equal 0 함수로 바꿔야 돼. 함수 어떻게 바꿔? 이렇게 y라고 놓으면 되는 거야. Y라고 놓으면 y equal ax제곱 bx 플러스 4c와 y equal 0이야. 얘 두 그래프가 어디서 만나야 돼? 요 사이에서 만나면 되는 거야. 그럼 해볼까요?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1, 2, 3, 자, 4. A가 안 정해졌어. 안 정해졌지만 ABC는 뭐라 그랬어? 한 자리 자연수래. 자연수니까 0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이 그래프. 그럼 여기가 알파, 여기가 뭐가 돼? 베타가 되겠죠.
됐어요? 그럼 제가 요걸 fx라고 놓을게. 그럼 근의 분리 입장에서 보면 자, f1은 어떻게 돼야 돼? f의 1은 0보다 크다. f의 2는 0보다 작다. F의 3도 0보다 작다. 0보다 작아야 되겠지, 이렇게. 그죠? F의 4는 0보다 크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게끔 가면 돼요. 근데 갖다 한번 넣어봤어. 넣어보니까 장난이 아니죠. A-B 플러스 4C는 0보다 크다. 2 넣으면 4A 빼기 2B 플러스 4C도 4C는 0보다 작다. 3 넣으면 9A 빼기 3B 플러스 4C는 0보다 작다. 4 넣으면 그죠? 16이나? 16 뭐야? A 빼기 4B 플러스 4C는 0보다 크다. 이 부등식 풀라니까 너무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지. 자, 그 얘기는 이렇게 푸는 게 정확한 거예요. 근데 이거 따지려면 이 부등식 풀려면 너무 힘들잖아. 그죠? 너무 힘들다 보니까. 자, 두리뭉실하게 좀 먼저 풀자. 두리뭉실하게 풀고 여기 와서 확인 작업 들어가자. 두리뭉실하게 푼다는 얘기는 근 알파와 뭐야? 베타죠. 즉 알파와 베타, 즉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리뭉실하게 풀자. 자, 두 근 더 해보세요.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얼마? A분의 B야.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부등식에서 둘이 더하면 요거, 얘는 뭐보다 크고 4보다 크고 더해보세요. 뭐보다 작어? 6보다 작어. 그러니까 나왔네, 조건. 그죠? A분의 B는 뭐보다 크고 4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6보다 작다. 하나. 자, 이번에 두 근 곱해보세요. 알파 베타는 여기서는 얼마야? A분의 4C죠. 그죠? 얘는 곱해보세요. 곱하면 얘는 얼마? 3보다 크고 뭐보다. 둘이 곱해보세요. 8보다 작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야? A분의 4C는 뭐보다 크고 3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8보다 작다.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요 부등식은 어떻게 풀 수가 있어? 왜 풀 수가 있어? 문자 두 개니까 한 식에. 걷다가 자연수 조건이야. 자, 여기서 또 풀자. 자, A가 뭐면 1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A가 1이면 B는 뭐밖에 없어? B는 5가 되겠네.
자, 이와 같이 돼야 안 돼요? 이와 같이 되겠죠. 자, 그러면 C는 여기다 A 1 넣어보세요. 그럼 1 넣으니까 4C가 뭐보다 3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 8보다 작죠. 그럼 요 C는 1 넣으면 돼야 안 돼? 1 넣으면 되네. 4는 3과 8 사이 2 넣으면 8이니까 안 되네. C는 얼마? C는 1이다. 자, 요 조건 하나 찾았어? 안 찾았어? 찾았어. 됐죠? 이건 우리가 두리뭉실하게 찾는 거야. 자, 두 번째. 이번에 A가 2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A가 2야. 됐어요? 그럼 B는 얼마야? 8보다 크고 뭐보다? 8 넣었죠? 그죠? 8보다 크고 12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 안 나와요? 자, 이와 같이 나오겠죠? 그러면 가지수 한번 따져보자. 자, 얘도 정리한 다음에 가보자. 자, 여기다 또 넣어보세요. 2 놓으니까 4C는 2 넣으면 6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 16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가지수 한번 이제 따져볼 거야. 자, 얘는 몇 자릿수래? 한 자릿수래. 한 자릿수니까 B는 뭐밖에 없어? 9밖에 없네. 자, B는 9. C는 여기 보세요. C는 2 되죠. 한 자릿수 8이니까 3도 되네. 됐어요? 4는 안 돼. 16. 여기가 16은 16보다 작다 안 되니까 뭐도 돼? C는 2도 되고 또 써볼게. A가 뭐일 때? 2일 때 B는 얼마? 9. C는 뭐도 돼? 3도 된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두리뭉실하게 찾은 거야. 그럼 이 두리뭉실하게 찾은 걸 갖다가 대입했을 때 이걸 만족시켜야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 조건이라고 보세요. 이 조건이면 이제 또 넣어볼게요. 함수로 따질게요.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럼 함수가 어떻게 돼? Fx가. Fx 넣어보면 1이니까 x의 제곱 빼기 몇 x? 5x 플러스 4야. 돼요? 5x 빼기 4. 그럼 여러분들 이거 그림 그려보면 절편 그려보세요. 절편이 어디 지나요? 여러분들 이거 봐봐. 1가 뭐 지나? 4야. 이렇게 지나가니까 얘 만족해? 이 사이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날 샌 거야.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근의 분리가. 근과 계수관계 쓴 건 얘 두리뭉실하게 찾은 거야. 그 다음에 이 조건도 가볼게요. 자, fx가 몇 x, 2x의 제곱 빼기 몇 x, 9x, c 넣어보세요. 여기다 2 넣어보니까 얼마가 돼? 8이죠. 자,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갖다 넣어보세요. 자, 1 넣어보면 만족하나 봐. 1 넣어보면 0보다 크네. 10 빼서 9 빼니까 2 넣어보세요. 2 넣어보면 어떻게 돼? 8 빼기 18 플러스 8. 돼, 안 돼? 되네. 그죠? 마이너스니까 돼, 안 돼? 되죠? 3 넣어보세요. 3 넣어보면 얼마? 18 빼기 27 플러스 8. 되네. 마이너스니까 0보다 작아. 돼, 안 돼? 자, 여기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일 때 확인 작업해야 4일 때는 0보다 커요. 4 넣어보세요. 32 빼기 4, 36, 4, 9, 36 플러스 8이야. 0보다 커. 돼, 안 돼요? 얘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요걸 때는 다 돼, 안 돼? 다 되네. 그래서 요거 다 더하래. 다 더하니까 얼마? 13이네. 얘는 왜 안 하느냐? 해보세요. 당연히 안 되겠지. 그러면 이게 답이 안 맞겠지. 얘는 해보나마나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근을 요렇게 찝어주면 요거 쓰는 게 원칙인데 이걸 쓰다 보니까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서 얘 갖고 따지기가 힘들어. 그래서 두리뭉실하게 근과 계수관계 따져갖고 두리뭉실하게 자연수 조건을 찾았어, 안 찾았어? 찾은 다음에 여기 가서 확인 작업 해보면 쉽게 어떻게 풀 수 있죠. 요 유형은 잘 내니까 요렇게 풀면 끝이에요.